안녕하세요. 금하수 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번 할 것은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인데, 이유가 뭐냐면 그 좀비가 이제 할 게가 없어서 업데이트하면 다시 좀비고로 찾아오길 한 그때 이야기 기억나시죠? 그래갖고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좀 신규 맵이 떴는데 서바이벌 아레나라고 팀원과 꼭 살아남으라고 하네요. 이 강씀이라는 분은 누구냐면 엄마다씨입니다.
원바다입니다.
저거 브롤스타즈에서 그냥 브롤로 이름을 지었는데 어쩔 수도 없고 그래갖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름이 왜 브롤이냐면 금하수 TV 하기 전에 이걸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
뭐야?
할로윈이 생겼습니다.
할로윈?
할로윈입니다. 이게 속도가 빨라지고 약간 이게 할로윈인데 어떻게 생겼지? 뭐야?
새끼가 나오네? 뭐지?
헐! 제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할로윈인데 이게 어떻게 됐지?
그럼 그냥 해골처럼 한번 뛰어볼게요.
해골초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된다면 어떻게 되지?
그 신규 맵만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신규 맵만 되는 걸로 판정.
근데 어떻게 생겼지?
아, 그 11 후보 맵이라고 이겼기 때문이에요. 그 맵 중에서 제일 가장 인기를 누렸던.
아니 근데 할로윈 맵을 만들 수가 없는데?
아이, 그냥 그렇다 쳐요. <clears throat>
네, 그렇고요.
네. 보고 싶다. 지금이다. 갈아타기. 어차피 우리 거야. 와, 이겨버렸고 일단 <clears throat> 오케이, 이 후보에만 할로 있는 걸로 추정됩니다.
자, 일단 게임 시작됐고요.
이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오, 뭐야. 인간 속도가 아닌데. 계속 탈고 있어요.
근데 이게 뒤로 가니까 이게 또 위험하긴 한데 많이 그걸 먹어야 할 수 있는데
아, 풀스피드는 채워지는 건가? 사실이요? 아, 먹어야지.
아직.
당신이 먹고 오세요.
어차피 속도는 빠르니까.
오, 로봇 럼블이네. 거의 먹고 만다.
이게 사람을 죽일 때마다 채워지는 것 같은데 로봇까지 걸리면 이건 아닌데 사람을 해야지. 어차피 사람 다 먹으러 갔으니까. 근데! 내 피가 너무 많이.
저 지금 맵 해봤는데 이게 지금 체력이 높아야 돼요. 에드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이거 모든 게 다 합쳐져 있네. 스피드 로브. 와, 잠시만. 스피드 차는 게 왜 이리 빠르지?
또 때리면 때릴수록 피가 채워집니다. 어디고
야, 잠시만. 이 맵이 배드 가면 안 되겠는데, 난이 해볼게.
잠깐만요. 그러면 저는 이거 해도 어차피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때리면 때릴수록 피가 채워지니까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clears throat> 너무 어렵네요.
이게 다 합쳐져 있는 것 같아요.
가자. 좀 신기하기도 하고.
이거 해야 된다.
빨리 때리세요.
어? 당신도 함께 회복이 되네요.
아, 저도 때리면 회복이 되죠. 오케이, 400 충전됐고요. 오케이, 피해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떻습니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응.
와. 죽이면 피해복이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렵네요. 맥스를 해보다.
맥스면 좋은데
진짜 훨씬 더 빨라.
그러니까 누가 분노죠? 제가 분노를 먹었네요.
당신 때려주세요. 때려. 오케이. 죽이면 피해복이 엄청나게 되니까.
어, 뭐야? 둘 다 먹었네요.
오케이. 피해복. 어, 안 먹었나? 먹었네.
또 먹었는데.
자, 운동합니다.
아, 맞다. 여기선 필살기가 그때 비비 했을 때 두 개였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
그것처럼 두 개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엄마가 같이 살짝 보였어.
이거 바로 하고 TV. 바로
농락? 안 돼요, 안 돼요. 농락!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안 돼요. 오, 내가 죽겠어.
엘씨네요. 엘씨가 불쌍하지 않네요.
안 돼요. 갑시다. 이게 바로 농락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와리가리, 와리. 우리 이제 피 채우고. 안 되는데.
네. 30대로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이번엔 맥스 말고 슈트로.
그렇다면 저는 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진짜 슈트가 자동차의 그런 바퀴가 있잖아요. 진짜 이러면 진짜 다른 사람보다 더 진짜 빨리 빠른 느낌이에요. 피보 피보. 써지. 써지 나쁘지 않은데요. 잠시만. 표현하면 사기잖아.
저는 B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팀이 빠른 것 같지? 이상하다.
쌤은 여러 가지를 발사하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어렵네요.
모티스로 가보겠습니다.
빠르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 팀이 좀 빠른 것 같은데?
와, 이걸 산다.
팀이 때리는 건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
빨리 빨리 때려주시오. 피가 별로 없으면서. 아유, 그 참.
이야,
안 돼.
더 때려. 와, 이거 근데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엘프리모로 안 나왔네.
8비트가 보다시피 느립니다. 속도가.
와, 너무 빨리 죽네.
아, 여기로! 이 아저씨야, 미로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너무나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캐릭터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 진짜. 이 길길이라는 것도, 그래도 피는 진짜 좋아요. 내 손정이야. 맞다.
빨리 붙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시키죠.
뭔가 첫 승하는 것 같네요.
아닌데.
두 수지만 첫 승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빨리빨리 진행을 해가지고 기억력이 까먹습니다.
막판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막판은 슈트죠.
나니 이거 안 맞네.
아, 이걸. 사망. 기다려주시죠.
죄송합니다.
너무 세네요.
네, 이렇게 해봤고요.
이렇게 이 컨셉으로 1일 후보맵 우승맵을 해봤는데, 네, 어렵기도 하고 너무 힘드네요.
어렵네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